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. 찐템 찾기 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파이브를 확인하세요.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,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오 위입니다. 기라델리 카라멜 소스로 달콤한 행복을 더하세요. 풍부한 카라멜 향이 입안 가득 퍼져 디저트의 품격을 높여줍니다. 지금 바로 맛보세요. 사 위입니다. 기라델리 씨솔트 카라멜 소스로 특별한 디저트를 완성해보세요. 풍부한 카라멜과 짭짤한 바다 소금의 조화가 환상적인 맛을 선사합니다. 달콤한 행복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달콤한 카라멜 향이 가득한 토스키 카라멜 소스. 이 점 오 킬로그램 대용량으로 즐거움을 더하세요. 맛있는 디저트와 음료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이 위입니다. 달콤한 행복을 더해줄 까로망 딥 카라멜 소스. 진한 카라멜의 풍미가 일상의 특별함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달콤한 행복, 까로망 딥 카라멜 토핑 소스. 풍부한 카라멜 향을 놀라운 할인가로 즐